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오셨는지 제가 한번 맞춰봐도 될까요? 음, 다이어트? 다이어트 처방약 받아오신 거 맞으시죠? 처방 받으신 주사제 오늘 보니까 꾸준히 쓰시면은 그거는 분명히 빠르게 효과는 나와요. 근데 그 주사제 한 번도 써보신 적 없으시면은 초반에 이제 울렁거리거나 그런 게 좀 심한 편이기는 해서 분명히 알고 시작하셨는데도 힘들어서 도중에 중단하시는 경우 되게 많기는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제가 좀 대안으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식물에서 유래한 부작용이나 이런 거 걱정이 없는 좀 새로운 제품이 약국에 있기는 하거든요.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GLP 원이라고 하는 우리 몸에 있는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유도해서 몸의 대사를 재생시켜주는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어요. 대사가 재생이 되면은 인슐린 저항성이나 이런 것들로 정상화되고 당연히 체중 감소 이런 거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나 이런 거는 처방받으신 거에 비해서는 솔직히 말해서 좀 더 걸릴 수는 있어요. 근데 내 몸을 진짜 생각을 한다면 시간을 들여서 평생 꾸준히 투자하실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회로 사이클 자체를 정상적으로 조절을 해서 살을 빼면은 이제 평생 좀 편안하고 내가 즐겁고 행복하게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주사나 이런 것들보다는 나를 생각한다면 이거를 진짜 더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한번 받아가시고 나면은 그냥 한 달 먹고 오세요. 끝! 이게 아니에요. 셀메드 약국에서 요거를 이제 상담받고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바로바로 피드백 해드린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넥시탑 엄청나게 추천합니다.